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1절부터 10절까지인데 이걸 이제 두 절씩 이렇게 끊어서 보시면 좀 이해가 쉽습니다. 제가 미리 설명을 드리고 하는 것은 여기에 이런저런 주제들이 섞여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첫째, 이제 우리 안에, 공동체 안에 연약한 자들을 어떻게 대할 건가? 교회에 막 들어온 사람들, 그래서 교회 상황을 잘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대할 건가? 그리고 그들을 실족하게 하는 자들에 대해서 어떻게 주님이 말씀하시는지 한번 들어야 되고요. 그러면 이제 이미 또 익숙한 사람들, 교회를 오래 다녀서 잘 알고 서로 잘 알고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또 어떻게 될 건가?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니까 제자들이 감당하기 좀 어려울 것 같으니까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라 그러니까 이미 너희가 믿음이 있다. 그 믿음을 좀 잘 활용해라 라는 차원에서 말씀해 주시고, 그러면서 우리가 그 일들을 통해서 감당할 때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복이 있는데 그것에 자만하지 말고 끝까지 겸손하게 주 일들을 감당해라. 이래서 네 부분이 나뉘는 겁니다. 들으시다가 약간 헷갈리실 것 같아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선 공동체 안에 실족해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공동체 안에 실족해 하는 사람. 예수님 좀 충격적으로 아주 강조하면서 강한 어조로 말씀하시는데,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하는 자는 연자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의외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죄인도 용서하시고 받아주시라고 하는데, 그런데 어떻게 누군가를 실족해 하는 대가로 이렇게 엄청난 벌을 말씀하고 계시는가? 평소 하나님의 그 성품하고는 좀 달랐기 때문에 우리가 좀 당황합니다. 당혹스럽습니다. 그러면서 이 말씀 읽을 때 혹시 누구 실족해 하고 시험 들게 하는 건데 나 때문에 시험 드는 사람이 혹시 있지 않을까? <laughs> 그렇게 되면은 이런 벌을 받나? 이런 정도의 생각으로 살펴보게 되는 겁니다. 누구라도 그렇게 하실 겁니다. 그런데 말씀을 잘 연구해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강하게 말씀하실 만한 이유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그건 뭐냐면 실족해 하는 사람은 신앙 공동체의 평화를 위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게 계속 만연이 되면 공동체가 심각한 훼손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강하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특히나 또 그 공동체에 참여한 연약한 사람들, 그 교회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되는 사람들에게는 이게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전에 신앙생활 했던 분들은 그래도 그냥 뭐 다시 또 미운정 곤정해서 또 회복되기도 하고 그러는데, 믿음의 첫 발을 내딛는 사람에게 이런 일이 있어버리면 그가 다시 회복되기 굉장히 힘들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더 주의하자라는 차원에서 예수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2절에 여기 작은 자 중에 하나라고 했는데 작은 자라고 표현하실 정도인데 이 사람은 교회에 온 지 얼마 안 된 사람들, 공동체 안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사람들, 아무래도 신앙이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근데 실족하게 한다라고 할 때 사용된 단어는 덫이나 함정을 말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누군가 올무에 걸리도록, 누군가 거기 빠져서 어려움 당하도록 일부러 그런 장치를 만들어 놓는 사람, 이런 사람에게 차라리 연자맷돌을 목에 메고 바다에 던져지는 게 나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이야기는 하나도 가혹하지 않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주 의도적인 그런 실족해 하는 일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공동체 안에서 결과적으로 본의 아니게, 그러니까 뭐 실족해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다라고 하는 말씀도 잘 이해되는데, 본의 아니게 누군가를 시험에 빠지게 하거나 실족해 하는 일은 이게 없을 수는 없다 이거죠. 결과적으로 말하면. 그러나 그건 본의 아니게 그런 건데, 그러나 의도적으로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그 책임을 주님이 엄하게 물으시겠다라는 겁니다. 그런 일들이 초대교회 가운데 있었습니다. 우리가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그러지만 초대교회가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아주 완벽한 교회만큼은 아니었던 것으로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 14장 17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라 그랬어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그랬는데, 하나님의 나라가 먹는 것과 마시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강조한 이유가 그 로마서 14장 초반에 보면 이 믿음이 연약한 자를 받아들이는데 그들을 비판하지 말라 이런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어요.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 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대충 아실 겁니다. 자, 초대교회에서 그리고 이런 이방, 이게 로마 교인을 향해서 쓴 편지니까 이 유대를 중심으로 해서 그 밖은 다 이방이라고 여겼잖아요. 그럼 이방 문화에서 헬라나 로마 문화에 익숙한 사람들은 유대교에서 말하는 음식 정결법이나 이런 걸 잘 알 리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동체 안에 예수를 영접하고 온 지 얼마 안 된 사람들은 유대인들이 이게 먹고 마시는 문제에 대해서 얼마나 심각한지를 잘 모르고 그냥 평소에 자기들 하던 대로 하는 건데 그걸 가지고 비판하고 꾸짖고 나무라면 어떻게 되겠느냐라는 것이죠. 또 그런 가운데 음식 정결법에 또 예민한 사람들은 당시에 시장에 내놨던 고기들은 이게 우상 제물, 신전에서 드려졌던 제물을 잡아서 파는 건데, 그럼 우상에게 절했던, 이방신에게 절했던 이 음식을 과연 먹어도 되겠느냐, 그건 그 앞에 절하는 거나 똑같은 거 아니냐 라고 하는 양심의 가책 때문에 그걸 안 먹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근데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 앞에서 야, 하나님이 주신 것인데 뭐가 속되고 뭐가 부정하고 그러냐, 그냥 기도하고 먹으면 괜찮아. 그건 너희 믿음이 약해서 그런 거야 라고 하면서 아무렇지 않게 금식을 먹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사람들이 자칭 의롭고 또 믿음이 성숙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런 연약한 사람들을 꾸짖어서야 되겠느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하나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라고 서로 비판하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게 교회를 오랫동안 다녔고 공동체 안에서 오래 속했던 사람들은 사실 이런 문제 가지고 그렇게 고민할 거는 별로 없어요. 그러나 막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사람들은 이런 문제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거거든요. 말하자면 이방인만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회당을 중심으로 복음을 전하니까 유대인들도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잖아요. 유대교인도 그리스도인들이 되는 건데, 그러면 이전에 유대교의 풍습을 가지고 있는 이 사람들을 향해서 그렇게 기도하고 먹으면 괜찮다라고 하면서 먹을 것을 강요한다면 그것도 옳지 않다는 거죠. 혹시 믿음의 기준을 자신에게 맞춰서 아직 믿음 생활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에게 자기 신앙을 너무 강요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성숙하지 못한 태도입니다. 지혜와 믿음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믿음이 큰 자에게 필요한 것은 본이 되는 생활입니다. 강요하는 삶이 아니라 본이 되는 삶을 먼저 보여주셔야 됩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는 믿는 자에게 본이 되라. 먼저 믿는 자에게 본이 되고, 그리고 그 삶을 나타내고 그 삶으로 보여주고 그러면서 사람들이 따라오는 삶을 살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적이 아니라 본이 되는 삶을 살아야 된다. 믿음이 연약한 자들에게는 어떤 삶을 살라고요? 본이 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의 모습입니다. 그러면 믿음이 연약한 자들에 대해서는 그들을 품고 그들의 본이 되는 삶을 살아야 되고, 그럼 익숙한 성도들 사이에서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서로를 세워주고 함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만들어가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서로를 함께 돌아봐야 되는데, 만약에 그러지 않고 이렇게 당짓고 그리고 분열하는 일들에 참여한다면 그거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얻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교회 내에서도 아니 이상하게 직분을 가지고 그 특정 그룹으로 해가지고 좀 시끄러운 교회들 가만히 특징을 보니까 그게 있더만요. 예. 장로 그룹이 있고 안수집사 그룹이 있고요. 또 권사 그룹이 있어요. 예. 교회 무슨 일 있을 때 권사 그룹에서 아주 심각하게 아주 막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안수집사 그룹에서 아주 심각하게 얘기하는 겁니다. 당의 장로 그룹에서는 아니 그래도 우리가 장로인데 그러면서 또 그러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 앞에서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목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내가 하나님께 그런 특권을 얻었다고 생각하더라고요. 미안한 얘기지만 저도 목사지만 저는 특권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건 하나님이 제게 주신 직분이고 직책이지 제가 뭐 목사가 무슨 대단한 특권을 가진 사람이겠습니까? 이걸 가지고 자꾸 자기 세력을 과시하거나 영향력을 발휘하려고 그러면 그게 자기도 모르는 분당짓이에요. 그러니까 분열을 일으키는 일들이라는 거죠. 하나됨을 위해서 우리가 움츠려야 되고 품어줘야 되는 일들을 위해서 애써야 되는데 자기 영광을 취해서 다른 사람이 나보다 더 잘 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만약에 그렇게 세력화하거나 아니면 그 의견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세력을 규합하는 그런 일들은 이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다는 겁니다. 서로를 잘 알기 때문에 그리고 뜻을 같이 공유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계기가 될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당을 짓거나 분열을 획책하는 그런 일들이 되어서는 안 되는 거죠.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할 것이라 라고 했지 교회의 믿음이 강한 사람이 교회의 주인 노릇해라 라고 하지는 않았습니다. 코로나19 겪으면서 교회 공동체에 대한 세상의 인식이 좀 많이 달라졌습니다. 안타깝지만 긍정보다는 부정적으로 많이 바뀌었다. 초창기에 대응하는 모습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안 그래도 교회 공동체가 세상에서 나가야 되고 열려야 되는데 굉장히 좀 폐쇄적인 공동체가 되어버린 게 참 아쉽습니다. 오늘 혹시 교회 나오신 지 한 몇 달 안 되거나 몇 주 안 되신 분들, 오늘 우리가 했던 이 사도신경이나 성경 몇 장 찾자고 그럴 때 제대로 찾으셨습니까? 참 헷갈립니다. 우리는 그래도 이렇게 앞에 강단에 위에 화면에 뭐라도 띄워줘가지고 그냥 찾다가 힘들면 그거 보면 되지만, 그러나 몇 장 몇 절 다 찾는데 나만 다른 데 찾으면 그것도 민망하고, 또 사실은 사도신경이 바뀌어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그런 이전에 했던 분들이고요. 사실 그게 헷갈리죠. 그 긴 거를 어떻게 다 외웁니까? 이게 몰라가지고 막 우왕좌왕 하는데 알게 모르게 <laughs> 저도 앞에서 예배를 인도할 때는 꼭 성경책 펴놓고 합니다. 읽습니다. 왜냐하면 옆에서 딴 분이 따르게 하면요, 그거 따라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예전에 <laughs> 전도사 때 분명히 주기도문 해야 되는데, 예배 말씀 끝이고 주기도문 해야 되는데 앞에 권사님이 사도신경 하는 바람에 제가 또 사도신경 <laughs> 막 하고 그랬어요. 정신 똑바로 차리려고 제가 보는데요. 그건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자, 그런데 초신자 같은 경우는 이걸 어떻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교회를 다니려면 머리가 일단 좋아야 되고, 예배는 또 뭐 이렇게 많어. 새벽 기도도 있고 예배가 꽉 찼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다 나가야 되는 줄 알고. 예.
그러니까 되게 힘들죠. 예. 그런데 또 교회 공동체가 굉장히 좀 폐쇄적이면 그때부터 교회는 세상하고 점점 멀어지는 거죠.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하신 것이 예수님의 마지막 유언인데, 그런데 우리는 복음을 전하기는커녕 온 성도들 안에서도 문제가 있고 또 나갈 시도도 못하고 있다면 교회는 과연 왜 존재하는 겁니까? 존재할 필요가 왜 있는 겁니까? 우리 이거 한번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기존의 성도들은 서로 잘 아는 사람들은 서로를 돌아보고 그가 혹시 다른 길로 갈까 염려하면서 그를 품어주고 기도하고 그리고 그가 돌아오면 용서해 주라는 거예요. 얼마나 용서해 줘요? 하루에 7번 해도 그거 다 용서해 주라는 거예요. 회개하면, 돌아오면. 그럼 여러분은 몇 번까지 해주실 수 있습니까? 우리는 보통 몇 번입니까? 70번씩 7번 하실 분 혹시 있으십니까? 3번도 힘들잖아요. 근데 7번이나 하라는 거예요. 이게 제자들이 그 얘기를 듣고서 아이고야, 이거 안 되겠다. 그러면서 예수님께 그러는 거예요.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주님, 우리는 그럴 만한 힘이 없습니다. 우리는 그럴 만한 능력이 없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그걸 하려면 우리는 정말 더 큰 믿음이 필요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 믿음을 더하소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자들이 그렇게 말하는데 성도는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주의 은혜를 구하며 기도하는 존재들, 그렇게 돼야 되더라고요. 때로는 예수님은 제자들의 믿음 없음을 책망하기도 하셨는데 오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라고 하는 이 제자들의 말에 예수님이 그들을 격려해 주시더라고요. 왜 그런지 알았으니까. 그들이 왜 그런 마음을 가졌는지 알았으니까 그들을 격려하시는데 믿음의 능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 안에서 스스로 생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뭐 자연적으로 발생한 게 아니에요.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반복적으로 듣고 그리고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생겨지는 일인데 이게 성령의 역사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거라는 거예요. 믿음은 선물이다 이거죠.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여기 앉아있는 이 믿음도 하나님 주신 선물이에요. 교회를 나오게 된 것도 선물입니다. 자, 하나님 주신 이 믿음의 선물을 가졌다면 이 믿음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하나님 주신 것이기 때문에 이 믿음이 작고 큰 것 가지고 실망하고 낙심할 이유는 하나도 없다. 그러니까 믿음이 작다고 해서 이거를 실망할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말하자면 그 작은 믿음 가지고도 충분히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권능을 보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오늘 뽕나무 더러 뽑혀서 바다에 심겨지라 하면 그렇게 될 것이라 라고 했는데 이게 좀 약간 이해가 안 돼요. 왜 뽕나무가 왜 바다에? 근데 마태복음 17장에도 비슷한 말씀이에요. 이 산더러 들려서 저기로 옮기라 하면 옮겨질 것이라 그랬어요. 그런데 거기에 예수님 말씀하신 게 있어요. 만일 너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오늘도 같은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만일 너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근데 이거를 우리가 그냥 생각 없이 그냥 지나가면서 읽다 보면 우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한 것도 없어서 우리가 이걸 못하는구나 이렇게 이해하는데 예수님은 그 반대로 말씀하신 거예요. 너에게 있는 그 작고 보잘것없다고 생각하지만 그 믿음만 가지고도 우리는 하나님의 권능 안에서 큰 일을 할 수 있다. 그러니 너희 믿음을 소중히 여겨라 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예, 필요하면 하나님이 더해 주실 수도 있겠죠. 그러나 믿음이 부족해서 이게 너무 적어서 이걸 못하는 것은 아니다. 그걸 잘 알아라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도의 그 작은 믿음만으로도 하나님의 능력을 충분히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비행기 한 몇백 명 타는 비행기 한번 타봤는데요. 근데 비행기가 이렇게 날아가는데 비행기의 방향을 결정하는 게 뒤에 있는 꼬리 날개의 작은 것 하나입니다. 이게 방향을 결정하잖아요. 높낮이나 이런 것들은 옆에 날개가 한다 치더라도 방향을 어디로 갈지는 그게 결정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게 믿음이더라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소중히 여기시고 이걸 결코 포기하지 마시고, 우리의 삶이 어렵고 힘들더라도 이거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가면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주신 믿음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있는 작은 믿음을 가지고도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이미 충분히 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미 주신 선물인 이 믿음이 이렇게 크고 놀라운 일을 행하게 될 텐데, 그러다 보면 이런 큰 능력이 행해지는 가운데 자칫 교만해질 수 있거든요. 그렇게 되니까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응답하셨어요. 또 우리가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소망하고 열심히 했더니 하나님이 큰 일을 이루게 하셨어요. 얼마나 대단해요. 예, 감사해요. 그러다 보니까 그걸로 인하여서 자칫 교만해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겸손의 차원에서 오늘 이 말씀을 하시는데요. 결론적으로 종은 그 일한 것에 대해 감사하다는 인사를 받는 사람이 아닙니다. 감사하다고 말하는 거는 그 사람의 인격인데요. 도움을 받은 사람들의 인격의 문제지, 종은 감사하다는 인사를 안 받은 것 때문에 낙심해서도 안 되고, 내가 당연히 받아야 될 감사를 못 받았다는 것 때문에 화내서도 안 되는 거다 이거죠.
예를 들면서 얘기하시는데, 너희 중에 종이 있는데 온종일 밭에 가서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해서 돌아왔어요. 그러면 아유 고생했다, 여기 와서 좀 쉬고 앉아서 먹어라, 이럴 사람이 있냐 이거죠. 야, 너 빨리 와서 오늘 저녁 빨리 차리라고, 나 배고프다고. 주인 입장에선 당연히 그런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먹는 동안에 너 여기서 수종 들어라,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주인이 못된 겁니까? 아니, 원래 그러는 거예요. 종과 하인은 주인을 그렇게 섬기도록 하게 되어 있는 거죠. 그런 다음에 마친 다음에 식사를 하게 되는 거죠. 자, 식사를 했는데 주인이 명령한 것을 다 행한 후에 혹시 칭찬을 하더라도 아유 오늘 고생했다 라고 인격적인 아주 좀 덕이 많은 주인이 그렇게 인사를 하더라도 그때 뭐라고 하라는 거예요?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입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이거죠. 이게 종의 자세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우리는 무익한 종입니다. 우리가 당연히 해야 할 일을, 우리가 마땅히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이거죠. 바울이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달려간다 이런 표현들이 나오는데요. 다윗의 고백 중에 이런 표현들이 좀 있는데, 그런데 여러분, 이걸 잘못 오해하면 부르심의 상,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크고 풍성한 복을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기대감들이 있어서 이 땅에서 또 그렇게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들도 있으니까 나도 그렇게 좀 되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지만, 바울이 이야기하는 그 복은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에서 받을 복이고, 그리고 이건 좀 차원이 다른 복이지 우리가 세상에서 잡혀지는 그런 복은 아니다. 표대를 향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해서 나는 달려가노라 라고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런 이 땅에서의 풍성함이 아니라 위에서 부르신 하나님 나라에서의 상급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럼 다시 말씀드립니다. 주님의 일을 하는데 마치 아무도 하지 못하는 것을 내가 했다라고 하는 그렇게 스스로 자랑하거나 교만하지 말라는 거죠. 아, 이건 나 아니었으면 못할 일이었어. 이거는 나밖에 할 사람이 없었네. 이건 이 중에 아무도 못하는 거였네. 이렇게 말하면서 스스로를 자랑할 것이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그 힘과 능력도 바로 주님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런 큰 일을 했을 때 사람들이 아, 잘했다라고 축하하고 또 격려하고 축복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저는 무익한 종입니다. 마땅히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히브리서 12장에 보면 성도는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지켜보는 가운데서 믿음의 경주를 하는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우리의 정체성을 말하고 있어요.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 요즘 가을 하늘에 그런 구름들 좀 있거든요. 말씀 준비하면서 그 구름이 떠오르더라고요. 오늘은 안 보여요. <laughs> 그런데 며칠 전에 제가 봤는데요. 정말 그 구름이 구름대 같은 많은 사람들이 나를 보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일까? 어떻게 해석할까? 그러니까 먼저 부르심을 받은 사람일수록 당연히 하나님이 그를 귀히 사용하시겠죠. 왜냐하면 믿음의 단계가 있고 또 그것을 잘 감당하여서 믿음이 성장하고 성숙하니까 하나님이 그 일을 그에게 맡기시는 것은 당연하다는 것이죠. 근데 그 일을 할 때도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라고 하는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이 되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그런 일들을 감당하는 사람들은 자기에게 주어진 책임이 그리고 권세나 교만이 되어서는 곤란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주시게 맡겨주신 이 책임이 다른 사람들이 그런 사명 이렇게 감당하지 못할 테니까 그래서 이것이 권세가 되거나 교만의 이유가 돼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익숙한 믿음의 환경 속에서 내가 편안한 대로 예수 믿겠다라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혹시 우리 주변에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 작은 사람들 돌아보면서 그 사람을 실족시키지 않으려고 세워주는 일을 해야겠다라는 것이고, 또 이 믿음의 공동체를 위해서 통해서 하나님이 그 일을 하신다 그러면 우리 잘 아는 사람들끼리 마음 합쳐서 어디 그냥 뭐 가자, 뭐 보러 가자, 뭐 이런 정도, 아니 그런 거 하셔도 돼요. 그러나 그런 것으로 우리 잘 아는 인맥을 활용할 것이 아니라 서로 속 깊은 이야기 할 수 있는 정도 되면 그 사람이 요즘 영적으로 너무 좀 나태한 것 같고 게으러진 것 같고 아니면 좀 지쳐하는 것 같고 그러면 우리 같이 좀 기도하고 말씀 봅시다. 예배생활 좀 한번 화이팅 합시다. 이렇게 하면서 서로를 돌아보고 격려하는 관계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런 일을 통해서 또 우리에게 칭찬하신다면, 또 그런 일을 통해서 사람들이 아, 당신 참 대단한 일 했다라고 할 때 어떻게 하셔야 돼요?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저는 마땅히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라고 끝까지 겸손을 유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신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공동체가 더욱 건강하게 세워져 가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살펴야 됩니다. 그리고 이미 익숙한 공동체의 지체들은 서로를 돌아보고 격려할 때 더 성숙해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교만하지 말고 끝까지 겸손하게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명을 살리는 방송 강원 CBS입니다.